자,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가 제곱근과 실수에 대한 얘기를 했었지. 그런데 우리가 루트 이는 알아. 일도 알아. 그런데 우리가 얘를 어떻게 더하는지 알아, 몰라? 몰라. 그리고 또 루트 이도 알고 루트 팔도 알아. 근데 얘네를 어떻게 더하고 빼고 이런 걸 모르는 거야. 그리고 곱하기 나누기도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 거야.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배우고 그 다음에 제곱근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한번 배울 거야. 자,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이란 말 그대로 어떤 수 루트 a가 있고요. 어떤 수 루트 b가 있을 때 얘네를 어떻게 곱하고 어떻게 나누냐, 요거에 대해서 배우는 거야. 자, 어쨌든 일단은 루트 a와 루트 b가 이렇게 존재한다는 건 루트 제곱근의 성질 때문에 a도 영보다 클 거고 b도 영보다 크겠지. 왜냐하면 a가 b보다, 아, a랑 b가 둘 다 영보다 작으면 얘는 존재할 수가 없는 거니까 제곱근을 적는다라는 말은 요게 양수라는 말이라고 지난번에 얘기했었어. 그래서 a와 b의 범위가 요렇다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러면 얘를 어떻게 곱하고 나눌 것인가? 첫 번째 곱셈 먼저 해보면 루트 a와 루트 b를 곱한 값은 그냥 전체 루트의 에이비라고 적으면 된다. 그래서 근호 안에 있는 수는 근호 안에 있는 수끼리 곱한다. 그리고 전체 루트를 씌워주면 된다는 거야. 나누기도 마찬가지. 자, 루트 a 나누기 루트 b는 우리가 루트 a 곱하기 루트 b분의 일로 쓸 수 있어. 그래서 얘는 루트 b분의 루트 a라고 쓸 수 있겠지. 얘는 어떻게 쓰냐? 전체 루트의 b분의 a라고 쓰면 되는 거야. 요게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에 관한 내용이야. 자, 그럼 만약에 여기에 어떤 수 m이라는 수가 붙고 어떤 수 n이라는 수가 앞에 붙었어. 그러면 m 루트 a와 n 루트 b의 곱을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 m과 n은 둘 다 유리수가 되겠지. 무리수가 되면 안 되는 거지. 뭐 무리수가 돼도 되지만 지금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유리수라고 범위를 지정을 해 놓은 거야. 그러면 m 루트 a와 n 루트 b는 어떻게 곱하냐? 간단한 제곱근, 근호 밖에 있는 수는 근호 밖에서 곱하고 근호 안에 있는 수는 근호 안에서 곱한 다음에 근호 안에 있는 것들만 루트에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예를 들어 삼 루트 이와 이 루트 삼을 곱하면 삼과 이, 요거는 제곱근 밖에 있는 거니까 그냥 육이라고 쓰고 제곱근 안에 있는 이와 삼도 쓴 다음에 루트화 시키면 되겠지. 그래서 삼 루트 이와 이 루트 삼의 곱은 육 루트 육이 된다라는 거야. 그러면 곱하기도 이렇게 했으니까 나누기도 똑같이 하면 되겠지. m 루트 a 나누기 n 루트 b를 계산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얘는 영보다 크지. 왜냐하면 루트가 곱해져 있으니까, 루트가 써져 있으니까 얘는 무조건 영보다 크게 돼. 근데 n이 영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얘를 범위로 n이 영이 아니라는 걸 적어주고 시작하는 거야. 나누기 할 때는 무조건 적어줘야 된다. 그럼 얘를 계산하면 똑같이 하면 되는 거야. n분의 m 루트 b분의 a, 이렇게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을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이 생기겠지. 예를 들어서 루트 삼 나누기 루트 이를 했어. 그럼 얘는 어떻게 된다고? 루트 이분의 루트 삼이 된다고. 그러면 얘를 계산하면 루트 이분의 삼이 된다고 했지. 그럼 얘는 무슨 말이야? 분모에 루트가 들어가 있다는 거잖아. 근데 얘는 좀 보기가 싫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얘를 유리수로 바꾸고 싶다. 요 개념이 바로 분수의 유리화라는 거야. 분수의 유리화. 말 그대로 분모를 유리화한다는 거야. 그래서 루트 이분의 루트 삼을 어떻게 유리화하느냐. 자, 우리가 제곱근을 제곱을 하면 유리수가 된다고 배웠지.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야. 루트 이분의 루트 삼에서 분모인 루트 이를 한번 곱해주는 거야. 그러면 똑같은 분수가 돼야 되니까 분자에도 루트 이가 들어가겠지. 그래서 얘를 계산해주면 분모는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이니까 그냥 이가 되고, 분자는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니까 루트 육이 되겠지. 그래서 루트 이분의 루트 삼을 유리화하면 이분의 루트 육이 된다. 이게 좀 더 깔끔해 보이겠지. 왜냐하면 분모에 요런 무리수가 아니라 유리수가 들어갔으니까. 요렇게 똑같은 수지만 표현을 달리 적을 수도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줬으면 좋겠다. 자, 그리고 우리가 한번 알아봐야 될 내용이 있어. 자, 예를 들어 루트 삼십이 같은 거야. 루트 삼십이는 그냥 루트 삼십이라고 쓰기에는 숫자가 너무 커. 그래서 삼십이를 소인수분해 해보면 이, 십육, 이, 팔, 이, 사, 이, 이. 그래서 이의 다섯 제곱이라는 숫자가 되겠지. 근데 여기 잘 보면 이 삼십이라는 수는 이 곱하기 십육으로 표현할 수 있어. 그러면 얘를 우리가 아까 전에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루트 에이비라고 했었잖아. 그러면 반대로도 가능하겠지. 그러면 루트 삼십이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루트 이 곱하기 십육으로 쓸 수 있는 거야. 그런데 얘는 또 분해해서 쓸 수 있겠지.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십육으로. 근데 루트 십육은 우리가 사라고 알고 있으니까 요 삼십이는 사 루트 이라고 쓸 수 있는 거야. 요렇게 예를 들어서 요 분, 요 제곱근 안에 어떤 수가 요렇게 제곱인 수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 얘는 제곱을 떼내고 이렇게 근호 밖으로 나와서 쓸 수 있는 거야. 그럼 반대로 요 근호 밖에 있는 수가요, 제곱을 해서 안으로 들어갈 수도 있겠지. 예를 들어서 삼 루트 이가 루트를 하나만 쓰고 싶다. 그럼 어떻게? 삼을 근호 안으로 넣을 때 삼의 제곱이 되겠고 곱하기 이가 되니까 결과적으로 루트 십팔이라고 나오겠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근호 안으로 집어넣을 때는 제곱을 하고 근호 바깥으로 나올 때는 이 제곱을 없애버려야 된다. 그럼 근호 바깥으로 나올 때의 조건은 아까 얘기했듯이 어떤 수의 제곱인 소인수가 들어가 있어야 한다. 그냥 루트 칠인데 밖으로 나오고 싶다고 해서 나오면 절대로 안 된다. 그래서 나오려면 뭐의 제곱인 소인수가 들어가 있어야지 얘를 밖으로 빼낼 수가 있다는 거야. 오케이?
자, 일 번 문제를 풀어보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이라고 돼 있지. 자, 근호 안에 있는 건 근호 안에 있는 것끼리, 그리고 루트 씌우면 되니까 답은 루트 육이 되겠지. 다음 이 번 이 루트 육 곱하기 루트 칠. 자, 이랑 여기 숨겨져 있지만 일이 곱해져 있으니까 근호 밖에는 이, 그 다음 근호 안에는 육 곱하기 칠이니까 사십이가 되겠지. 그 다음 삼 번 삼 루트 삼 곱하기 이 루트 이. 삼과 이는 따로, 루트 안에 있는 것도 따로, 그래서 루트 육. 사 번 삼 루트 칠 곱하기 이 루트 칠. 자, 근호 안에 있는 거는 놔두고 근호 밖에 있는 거 삼 곱하기 이는 육. 그 다음에 근호 안에 있는 거 구하면 사십구가 되는데, 요 사십구는 칠 곱하기 칠이니까 우리가 얘를 그냥 칠로 나타낼 수 있어서 육 곱하기 칠 해서 결과적으로 사십이가 된다. 오 번 마이너스 삼 루트 이 곱하기 이 루트 삼 곱하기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오. 얘는 복잡하니까 천천히 순서대로 시작해보면 얘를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거 루트 육, 그 다음에 곱하기 이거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져서 그냥 플러스, 그 다음에 육은 앞에 없으니까 그냥 육, 루트 육 곱하기 삼분의 오니까 십이 되겠지. 그래서 답은 육 루트 십. 다음에 육 번 루트 마이너스 루트 삼십 나누기 삼분의 루트 오 나누기 루트 오분의 육. 그래서 얘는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루트 삼십 곱하기 루트 오분의 삼 곱하기 루트 육분의 오라고 나올 수 있겠지. 그러면 얘는 루트 육분의 루트 오로 분할해서 쓸 수 있고, 그러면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육은 루트 삼십이니까 요렇게 날아가고, 그럼 앞에 마이너스가 붙겠지. 왜냐하면 여기 마이너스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그 다음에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육이랑 삼십은 다 약분돼서 날아가고, 나머지 루트 오와 삼이 남아서 마이너스 삼 루트 오가 결과가 나오겠지. 다음 이 번 두 유리, 무리수가 분모와 분자에 각각 있는데 얘를 유리화를 해보면 양 분모와 분자에 각각 분모를 곱하면 되겠지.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 그 다음에 분자에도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삼. 그래서 얘는 그냥 오가 될 거고요. 얘는 루트 십오가 돼서 답은 오분의 루트 십오가 될 거야. 얘는 양변에 분모와 분자에 루트 십팔을 곱해주면 얘는 분모는 십팔이 될 거고 분자는 오 루트 십팔이 되겠지. 그 다음 삼 번 분모가 오, 루트 오, 분자가 이 루트 삼이니까 얘도 유리화 해주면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오, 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오가 돼서 분모는 오, 분자는 이 루트 십오가 되겠지. 이렇게 문제를 풀 수 있다. 자, 삼 번 문제를 풀어보자. 루트 삼십이는 A 루트 B로 표현이 된대. 그럼 이건 아까 전에 예시에서 했던 거니까 루트 삼십이는 루트 십육 곱하기 이라고 쓸 수도 있겠지. 그래서 얘는 루트 십육 곱하기 루트 이. 그래서 사 루트 이가 되니까 A는 사, B는 이가 되겠지. 자, 루트 백육십이분의 십사. 일단 얘를 약분해보면 얘는 칠, 얘는 팔십일이 되니까 루트 팔십일분의 칠이라서 이거는 구분의 루트 칠이 되겠지. 그래서 C는 구, D는 칠이 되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사 더하기 이 더하기 구 더하기 칠이 되겠지. 그래서 더하면 육, 십오, 이십이. 그래서 답은 이십이가 되겠다. 사 번 삼 루트 육은 전체에서 루트 A라고 쓸 수 있대. 그럼 얘는 집어넣으려면 제곱을 해야 되니까 구로 집어넣어서 루트 오십사가 나오겠지. 그래서 A는 오십사. 그 다음에 B는 루트, 아, 칠분의 루트 이를 집어넣었지. 그러면 얘를 전체 루트로 써주려면 이 칠을 제곱을 해서 넣어야 되니까 사십구분의 이가 되겠지. 그래서 B는 사십구분의 이가 되겠지. 그래서 A, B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사십구분의 이와 오십사를 곱해주면 사십구분의 백팔이라는 숫자가 나오겠지. 오 번 루트 삼을 A라고 하고 루트 칠을 B라고 했어. 그때 루트 삼백삼십육을 A와 B를 사용해서 나타내라는 문제야. 자, 그럼 일단은 루트 삼백삼십육을 얘를 소인수 분해를 한번 해보자. 그럼 삼백삼십육은 삼으로 나타내면 백십이가 되고 얘를 칠로 나타내면 칠, 일은 칠, 칠, 육에 사십이가 되겠지. 그럼 얘는 사 곱하기 사가 되니까 요 루트 삼백삼십육이라는 거는 삼 곱하기 칠 곱하기 사의 제곱을 루트 씌운 거니까 사 루트 삼 곱하기 칠이 되겠지. 그러면 루트 삼은 여기서 a라고 나타냈고 루트 칠은 여기서 b라고 돼 있으니까 요 루트 삼 곱하기 칠이라는 수는 a와 b의 곱으로 나타낼 수 있겠지. 그래서 요 루트 삼백삼십육은 사 에이 비로 나타낼 수 있다라는 거야. 자, 다음 육 번. 이 루트 칠을 a라고 했고 삼 루트 이를 b라고 하면 얘네를 다 안으로 집어넣었을 때 이 루트 칠은 여기 사 곱하면 되는 거니까 루트 이십팔이 되고 삼 루트 이는 루트 십팔이 되겠지. 그러면 구분의 루트 칠을 한번 전체 루트로 써보면 얘는 구의 제곱을 넣어야 되니까 팔십일분의 칠, 이걸 루트 시키면 되겠지. 그러면 요 팔십일분의 칠을 어떻게 이 루트 이십팔과 루트 십팔로 나타낼 수 있을까? 여기에 사를 한번 곱해보자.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를 하면 이 수는 루트 삼백이십사분의 이십팔이 되겠지. 그러면 요 이십팔을 만들어 준 거야. 그럼 삼백이십사는 어떤 수냐? 얘는 십팔의 제곱이야. 그래서 얘를 달리 쓰면 루트 삼백이십사분의 루트 이십팔이니까 얘는 숫자가 어떻게 바뀌냐? 루트 삼백이십사분의 루트 이십팔. 자, 얘는 루트 십팔의 제곱이었지. 그래서 전체 구분의 루트 칠이란 요게 십팔분의 루트 이십팔로 바뀌는 거야. 그러면 십팔이라는 수는 어떤 거야? 저 루트 십팔을 제곱한 거니까 b제곱이 되겠지. 그리고 루트 이십팔은 a니까 이 구분의 루트 칠이라는 숫자가 b제곱분의 a로 바뀌게 되는 거야. 자, 칠 번 이 루트 이 나누기 육 곱하기 루트 이십칠을 계산했더니 a가 나왔대. 그러면 계산해보면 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육분의 일 곱하기 루트 이십칠인데 이 루트 이십칠은 삼 곱하기 구를 루트 한 거니까 얘는 삼 루트 삼으로 바꿀 수가 있어. 그러면 계산해보면 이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육분의 일 곱하기 삼 루트 삼인데 이 루트, 루트 이와 루트 삼을 곱하면 루트 육이 되니까 셋 다 날아가고, 그래서 결과가 A가 되는 거야. A가 얼만데? 육이 되겠지. 그리고 B 루트 삼분의 사 곱하기 루트 팔분의 루트 십오 나누기 루트 육분의 루트 오, 얘를 계산하면 루트 삼분의 사 곱하기 루트 팔은 사 곱하기 이를 루트 취한 거니까 이 루트 이가 되겠지. 이 루트 이분의 루트 십오, 그 다음에 곱하기 루트 오분의 루트 육을 계산하면 되는데, 아까 계산했던 것처럼 루트 이와 루트 삼을 곱하면 루트 육이라 이렇게 사이좋게 날아가고, 루트 오를 루트 십오에서 나누면 루트 삼이 남지. 그리고 이와 사를 계산하면 이가 남고, 그래서 결과가 이 루트 삼이 나오겠지. 그래서 정리하면 A는 육이 나오고 B는 이 루트 삼이 나와서 A, B를 계산하면 결과적으로 십이 루트 삼이 된다. 자, 그 다음 팔 번. 가로, 세로, 대, 높이. 여기가 지금 길이가 루트 십팔, A, 루트 이십사가 있는데 얘를 바꾸면 이 루트 육이 되겠지? 루트 십팔은 삼 루트 이가 되겠지. 왜냐하면 구 곱하기 이니까. 근데 얘 부피가 백사십사래. 그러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루트 십사, 이 루트 육. 자, 부피가 백사십사인데 직육면체 부피는 어떻게 구해? 가로, 세로, 높이를 다 곱하면 되는 거야. 그러면 계산했더니 삼 루트 이 곱하기 이 루트 육 곱하기 A를 계산하면 백사십사가 나왔다는 얘기겠지. 그러면 이걸 계산하면 얼마야? 요거 요거 계산하면 육이고 요거 요거 계산하면 루트 십이인데 루트 십이 얘는 사 곱하기 삼 루트지. 그래서 육 곱하기 이 루트 삼이 돼서 십이 루트 삼이 되는 거야. 그러면 십이 루트 삼에 A를 곱한 것이 백사십사가 됐다는 얘기니까 A는 십이 루트 삼분의 백사십사지. 그래서 약분하면 십이, 십이가 돼서 루트 삼분의 십이가 되는 거야. 그럼 이거 유리화하면 루트 삼 곱하기 루트 삼, 십이 곱하기 루트 삼이니까 얘는 삼이 돼서 십이와 약분돼서 사가 돼. 그러면 A가 얼마?
사 루트 삼이라는 길이가 나오겠지. 다음 구 번. 구 번을 보면 아까는 직육면체였는데 지금은 사각뿔이 돼 있지. 사각뿔. 사각뿔의 부피는 밑면의 넓이 곱하기 요 각뿔의 꼭지점에서 수선으로 내리는 높이 나누기 삼 곱하기 삼분의 일. 요게 각뿔의 부피인데 이게 얼마? 루트 오백사십. 루트 오백사십은 얘는 구 곱하기 육십으로 나타내고 요 육십은 또 사 곱하기 십오로 나타내니까 요 루트 오백사십은 결과적으로 삼십육 곱하기 십오로 나타낼 수 있겠지. 그래서 얘를 풀면 육 루트 십오가 되는 거야. 그럼 부피가 육 루트 십오래. 그럼 식을 세워보면 얘는 루트 십칠. 근데 얘기를 안 했어. 이게 정사각형이니까 이게 정사각형이야. 정사각형이면 세로도 루트 십칠이겠지. 그러면 요 넓이는 십칠이 되는 거야. 그럼 밑면의 넓이가 십칠이고 높이는 지금 A라고 나와 있어. 그러면 결과적으로 식을 세워보면 삼분의 십칠 곱하기 A가 얼마? 육 루트 십오라는 얘기야. 그럼 A는 육 루트 십오에다가 십칠분의 삼을 곱해주면 되겠지. 그래서 계산하면 A는 십칠분의 십팔 루트 십오가 나온다. 요게 나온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야. 자, 오늘 했던 걸 복습을 해보면 중요한 내용 세 개를 요약해놨어. 첫 번째, 루트 A와 루트 B를 곱한 경우에는 근호는 그대로 쓰고 안에 있는 수만 곱해서 집어넣으면 된다. 나누기도 마찬가지. 루트 A 나누기 루트 B일 경우에는 루트 B분의 A라고 그냥 근호 안에 있는 것만 계산해서 근호 안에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 이때 부호는 A가 영보다 크고 B도 당연히 영보다 크겠지. 그 다음에 루트 A 곱하기 루트 B 앞에 자연수 M과 N이 곱해져 있었어. 어, 자연수라고 해도 되고 그냥 유리수라고 해도 되는 거야. 그럴 때는 근호 바깥에 있는 건 근호 바깥에 있는 것끼리 곱하고 근호 안에 있는 건 근호 안에 있는 것끼리 곱해서 루트를 씌워주면 된다. 나누기도 마찬가지. 계산해서 n분의 m 루트 b분의 a가 나오는 거야. 단 이때 n은 영이 되면 안 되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은, 자, 근호 안에 제곱수가 들어가 있으면 우리가 이걸 밖으로 빼내서 그냥 일반 근호 안에 있는 수로 나타낼 수 있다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어. 이때 a는 영보다 커야겠지. 그러면 어떤 근호 안에 있는 수가 제곱수를 포함한 수의 곱으로 이루어져 있을 땐 그 제곱수만 밖으로 빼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거야. 반대로 근호 바깥에 있는 수를 제곱해서 이 근호 안에 곱해서 넣을 수도 있는 거지. 나눗셈도 마찬가지. 분모 안에 제곱수가 있고 분자가 이렇게 있으면 분모만 제곱을 떼서 루트를 바깥으로 버리고 a분의 루트 b라고 쓸 수 있는 거고, 반대로 a분의 루트 b가 돼 있을 경우엔 분모를 제곱해서 루트 a제곱분의 b라고 쓸 수도 있는 거야. 마지막 세 번째, 루트 a분의 루트 b가 이렇게 있을 때 얘를 보기 쉽게 분모를 유리수로 바꾸고 싶다. 이 과정을 우리가 유리화라고 했지. 유리화는 분모에 있는 근호, 요 제곱, 그러니까 제곱근을 한 번 더 곱해줘서 이렇게 양수, 아니, 양수로 만들고 유리수로 만들고 분자에도 똑같은 걸 곱해줘서 루트 에이비 요 형태로 만드는 걸 우리가 유리화라고 한다. 이렇게 세 가지 내용이 이 단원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야.